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병원 해피포커스입니다. 오늘은 9번 관절염 재활센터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관절염 재활센터는 본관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할 수 있는데요. 함께 타고 가보실까요? 셔틀버스에는 휠체어를 오르내릴 수 있는 장치가 설치되어 있으니 추운 날 멀리까지 걸어가지 마시고 셔틀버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셔틀버스를 타니 금방 관절염 재활센터에 도착했습니다. 크고 깨끗한 외관이 눈에 띄네요. 코로나19 방역 수칙에 따라 출입명부를 입력한 후 발열 체크를 합니다. 천장이 높아서 뻥 뚫려 있어 시야가 시원하네요. 1층을 둘러보기 전에 지하 1층부터 보고 올라오겠습니다. 지하 1층 왼쪽에는 미소야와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식사하실 때 이곳을 이용하시고 나오시면 셀프 세탁방과 편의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홀, 의지보조기실, 대전광역시 보조기기센터가 있습니다. 다시 1층을 둘러볼까요? 왼쪽을 보시면 접수 수납 창구가 있습니다. 무인 수납기에서 번호표를 뽑고 대기하시면 됩니다. 1층 왼쪽 안으로 들어가시면 재활센터 외래가 있습니다. 나오시면 맞은편에 외래 물리작업치료실이 있습니다. 작업치료, 일상생활동작, 운동치료, 열전기치료, 특수치료, 로봇치료, 부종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관절염 재활센터 1층에는 건강카페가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앉아서 마실 수는 없지만 간단한 요깃거리가 필요하실 때 이용하세요.
전층으로 이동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 홀이 보입니다. MRI, CT, 골밀도 검사실 등 검사 및 촬영을 할 수 있는 영상의학과가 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검사할 때 필수적으로 오게 되는 채혈실이 있고요. 관절염 치료실이 있습니다. 로비에 ATM기와 자판기가 있으니 필요하실 때 이용하세요. 1층은 다 본 것 같으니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마찬가지로 왼쪽부터 보면 입원 운동치료실과 입원 물리치료실이 보입니다. 입원하면서 물리치료를 받아야 할 때 이곳을 이용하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면 재활특수평가치료실이 보이는데요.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와 각종 검사실, 치료실이 있습니다. 진단검사의학과와 스포츠의학센터, 물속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수치료실이 있습니다. 소아를 위한 소아작업치료실, 소아물리치료실이 있습니다. 3층부터는 수술실과 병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9번 관절염 재활센터를 돌아봤는데요.
넓은 공간과 다양한 치료실이 있는 관절염 재활센터에서 치료 잘 받으시고 길이나 위치가 헷갈리실 땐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본관으로 돌아갈 때 역시 셔틀버스를 이용해볼까요? 어느덧 해가 저물었네요. 셔틀버스 덕에 더 어두워지기 전에 도착해서 다행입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에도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